이 시간에는 신명기 32장 48절에서 52절의 말씀으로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당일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그랬습니다. 창세기 1장 3절에서 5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날을 두고 당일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에 이미 말씀하신 것은 지난 일이고 현재 말씀하시는 것이 당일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모세가 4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일을 했으나 다 지나간 일이며 당일에 받은 말씀의 일을 해야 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모든 언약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당일의 일이었으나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되면 오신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말씀이 당일의 말씀이 되는 것이며 그 당일의 일을 해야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28절에서 29절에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율법과 율법의 제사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당일의 일로서 그날 그날 지키고 제사를 드려야 했으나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대속의 은혜를 믿는 일이 당일에 해야 하는 일이며 율법을 준행하는 것과 제사를 드리는 일은 지나간 일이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므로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되면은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말씀이 당일의 말씀이시고 일이시고 하나님의 언약은 지나간 일이 되는 것인 것입니다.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 산에 올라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그랬습니다. 모세가 여리고 맞은편까지만 갈 수 있었던 것과 같이 율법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까지만 허용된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요단강까지 여리고 맞은편까지만 갈 수 있었던 것처럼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로만 끝나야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2절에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랬습니다. 모세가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산에 올라 느보산에 오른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주인케 못할 율법의 행위에 속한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 요한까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과 선지자가 말한 하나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말씀이 당일의 말씀이시며 하나님의 모든 언약은 지나간 일이 되는 것인 것입니다. 계시록 3장 1절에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비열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랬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이 기업으로 받을 가나안 땅을 바라만 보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것과 같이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상속받는 천국을 바라보았으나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세는 율법의 표상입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하나님의 언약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켜 광야를 지나 여리고 맞은편까지는 왔으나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것처럼 율법의 행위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증거는 되지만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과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랬습니다. 민수기 20장 25절에서 26절에 너는 아론과 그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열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랬습니다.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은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이 세상 곧 죄를 점령하지 못하고 호르산에서 죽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으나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호르산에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구원받지 못하고 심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1절에서 32절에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그와 같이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그랬습니다. 제사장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은 것과 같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정녕 죽을 죄가 들어온 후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에 속하게 되면 목적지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길에서 죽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에 속하게 되면은 그 길의 목적지인 천국에 다다르지 못하고 도중에서 길 가는 중에서 죽게 되는 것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모세를 통하여서 율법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16장 25절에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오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스스로 율법을 준행하여 의를 얻고자 하는 자는 심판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자기 생각에 율법을 잘 준행하면은 의롭게 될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함으로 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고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모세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나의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연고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만 보는 것처럼 하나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게 되면은 천국을 바라만 보고 들어갈 수 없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 20장 7절에서 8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으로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울지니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르신 대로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게 아니하고 반석을 두 번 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는 가르쳤으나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석이십니다. 반석을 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이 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을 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대속제물로 한 번만 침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반석을 두 번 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7장 6절에 내가 거기서 호렙산은 건조라는 뜻입니다. 반석 위에 너를 대하여 서리니 너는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랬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마실 물이 없을 때에 여호와께 엎드림으로 여호와께서 호렙산 반석을 지팡이로 치도록 응답하심으로 므리바에서 또 지팡이로 반석을 친 것과 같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율법과 제사의 습관이 되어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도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와 제사를 선호하는 것을 두고 므리바는 다투다는 것입니다. 반석을 두 번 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메시아에 대해서 많이 가르쳤습니다. 이거는 한 번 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도 오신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대속제물로 그리스도를 보내실 그리스도가 있다고 가르치는 것을 두고 두 번 쳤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13절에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호렙산에서 반석을 침으로 반석에서 물이 나온 것과 같이 율법을 준행치 못하여 죄인으로 있을 때에는 반석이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제물이 되심으로 영생의 생수를 내게 되는 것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므리바, 므리바는 다투다는 뜻이라 하겠습니다. 므리바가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을 준행치 못한 자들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것을 호렙산 건조라는 뜻입니다. 구원이 희박한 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넉넉히 구원받을 대속의 은혜를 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르시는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므리바, 곧 다툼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정녕 죽게 되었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침으로 모든 백성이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거룩하게 영광을 받게 하는 것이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율법의 행위와 제사를 선호함으로 백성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을 두고 영광을 받지 못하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영광은 우리가 말로 하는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서 바르게 믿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네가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16장 23절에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그랬습니다. 모세가 아바림 산에 올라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과 같이 율법을 다 준행하면 의롭게 되는 것을 알고는 있으나 율법을 다 준행할 수 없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도 알고 있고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다 바라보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율법을 다 준행하면은 의롭게 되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다 준행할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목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에 인도하도록 하고 모세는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율법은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서 여리고 맞은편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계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모든 언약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믿는 자들을 인도하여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29절에서 30절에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겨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고 모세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산에 올라가 느보산에서 죽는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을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고 세례 요한의 사역을 마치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은 온 유대인들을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사역을 맡았습니다. 이와 같이 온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하는 몽학 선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모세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그 모든 모세의 사역을 여호수아에게 맡기는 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율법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찾는 목적까지만 사용되어야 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온 율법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만 사용되는 것입니다. 또 온 율법을 잘 준행하면은 상급이 많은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을 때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들어서 각 사람들을 죄인으로 만들어서 그 죄를 사함받는 길은 하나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대속의 은혜를 믿을 때만 이루어지는 것임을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할 때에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되는 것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